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탄 금강 6차 분양 소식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요것도 분양가가 괜찮게 나왔네요. 요거 분석하면서 요것도 청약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분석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제 4월 7일 날 어저께 나왔고요. 특별공급 17일, 1순위 4월 18일, 2순위 4월 19일, 당첨자 발표는 4월 26일입니다. 파크릭스 A55 동시에 청약을 해도 상관없는데 당첨자 발표가 파크릭스가 빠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동시에 청약하더라도 파크릭스가 당첨되면은 이거는 당연히 이제 당첨돼도 무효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일단 뭐 당첨이 목표시라면은 둘 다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특징이 이제 1450만 원대 합리적인 분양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뭐 전매 제한 뭐 3년, 그리고 실거주 의무 조건 폐지가 됐고요. 뭐 이제 주택법 소급 적용되면요, 아마 뭐 되겠죠. 그리고 중도금 대출 이것도 두 건까지 가능하다고요. 또 뭐 단지를 보게 되면요, 사업 계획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14개 동 1103세대, 그리고 여기가 이제 84 타입, 그리고 100제곱 타입 이렇게 해서 좀 했는데 당연히 84가 좀 많습니다. 위치를 한번 더 확인해 드리면 이 신주거문화타운이 여기인데 여기 안에 여기입니다. 여기가 이제 A59 금강 6차고요. 여기가 지금 초등학교, 고등학교 예정이고, 그리고 중학교가 여기입니다. 네, 아직 뭐 예정이니까 아직 입주까지 멀었으니까요, 그죠? 그래서 여기 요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중학교까지 한 420m, 420m 6분 나오는데 요 끝동 같은 경우는 좀 더 나오겠죠? 끝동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끝동에서 중학교 가려면 뭐 그쵸, 15분 정도, 예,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중학교가 동에 따라서 이제 도보권이 가능하고 어떤 데 멀고요. 그래서 앞 라인이 좀 더 인기 있겠죠. 예, 요런 데보다는 여기가 이제 사람들이 여기 저층 당첨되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좀 약간 이거 분양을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충분히. 요 앞 라인, 예, 여기가 당연히 좀 좋고요. 특히 이쪽이 좋겠죠. 여기도 이제 근립 상업 지역이면 여기 이제 프라자 상가라든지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위치가 신주거 문화타운 중에서 괜찮은 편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단지 설계 이제 동을 이렇게 이제 배치했는데 84 타입 같은 경우를 파란색인데 이걸 거의 뒤쪽에 좀 많이 배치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00A 타입을 이제 앞동, 좀 큰 평수들을 앞동에 좀 배치했고, 여기를 이제 뭐 좀 중앙 광장으로 좀 만들어 놨네요. 네. 이렇게 해서 최대 20층까지 해놨고요. 뭐 커뮤니티 이렇게 다 비슷합니다. 뭐 큰 차이 없습니다. 네.
뭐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, 키즈카페 뭐 요즘 다 있고요. 웬만하면 돼. 피트니스 다 있고, 뭐 단지 내 유치원 뭐 다 있잖아요. 웬만하게. 그죠? 웬만해서 다 요즘 다 있으니까 그렇게 되고, 뭐 도서관도 요즘 또 없던 걸 또 만드는 추세입니다. 동탄 이신도시에서는요. 그래서 요것도 뭐 큰 차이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설계, 여기 이렇게 조감도 보면 되게 멋있어 보이네요. 중앙 뻥 뚫려 갖고 이렇게 좀 공원식으로. 네. 동탄의 기존 아파트들 다 비슷하게 해놨습니다. 동탄 이신도시 기존 아파트들은 지상에 차가 없기 때문에 두 군데 정도, 두세 군데 빼고는 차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뭐 큰 차이는 없고 다 뭐 비슷합니다. 특화 설계도 뭐 다 뭐 차이 나는 게 없고요. 그리고 이것도 뭐 다 비슷합니다. 네, 큰 차이 없습니다. 84 타입 보겠습니다. 84 타입 이렇게 해서 이제 방 4개까지, 뭐 침실 1, 2, 3, 4까지 해서 방 4개까지 이렇게 되고요. 요걸 갖다가 이제 거실 확장을 쓰면 방 3개가 되는 거죠. 거실을 넓게 쓰는 거고 방이 이제 4개 이렇게 되는 거고요. 84B 타입, B 타입도 뭐 비슷비슷합니다. 네네. 그리고 100A, 100A도 지금 방이 지금 이렇게 해서 방 4개, 방 4개인데 사이즈가 더 큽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100B, 100B 여기 각이 졌네요. 아무래도 이제 100A가 당연히 더 인기가 있겠죠. 그리고 100C, 100C 테라스 좀 이렇게 좀 있고, 요게 좀 장점이네요. 100D 여기 테라스 공간이 좀 있고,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. 84A 타입 347세대, 84B 타입 371세대, 100A 180세대, 100B 190세대, 100C 7세대, 100D 8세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분양가를 보시면요, 84A 5층에서 9층 봤을 때 지금 4억 7,690. 이거 좀 싸게 나왔습니다. 파크릭스 A55 블럭에 비하면은 약 한 5천만 원 정도 싸게 나왔습니다. 입지는 좀 파크릭스 그 A55 블럭이랑 이거 A59 금강 6차랑 좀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파크릭스랑 이거랑 제가 볼 때 큰 차이는 없는데, 일단 분양가가 이게 한 5천만 원 정도 싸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더 그 완판 속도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되고요. 84B 타입 같은 경우도 뭐 기준층 봤을 때 이제 4억 8,200, 4억 8,200. 그리고 100A 같은 경우 100A 같은 경우는 5억 4,800, 5억 4,800, 그리고 100B, 그리고 5억 4,500, 그리고 100C 5억 2,100, 100D 5억 2,100 이 정도 됩니다. 분양가는 약간 그래도 뭐 좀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네. 기존 뭐 분양했을 때보다는 지금 파크릭스 뭐 예를 들어 뭐 A5152 뭐 위치 그렇게 안 좋은 곳보다는 더 싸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뭐 1순위 마감이 웬만해서는 좀 다 좀 되지 않을까. 웬만해서는 다 되지 않을까. 특히 이제 A타입은 1순위 마감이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그리고 청약하실 분들 특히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물론 이제 나중에 뭐 C27이라든지 뭐 더 좋은 게 남아있지만 신주거 문화타운에 그게 뭐 당첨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청약통장 아껴 놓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발코니 확장 비용 뭐 궁금하시죠? 요거는 84A 타입 510만원, 뭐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그리고 84B 타입 똑같고요. 100A는 470만원, 100B 570만원, 100CD가 350, 350 각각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아까 이제 84A 타입 기준 했을 때 기준층 5층에서 9층 뭐 요거까지 합치고 중도금 이자 후불제니까 합치고 옵션 좀 선택하더라도 한 5억 초반 정도면 되지 않을까. 네. 그렇게 되면은 뭐 충분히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요즘 동탄 아파트들이 좀 많이 좀 오르고 있는 추세니까 요 정도면은 제가 볼 때 나중에 입주할 때쯤이면 손해는 안 보고 어느 정도 이제 분양가 대비해서 상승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네, 그래서 이제 뭐 공급 일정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면요. 모집 공고가 이제 어저께 나왔습니다. 그리고 14일 날 모델 하우스를 14일 날 오픈합니다. 지금 뭐 가셔봤자 소용없습니다. 그리고 특별 공급이 17일, 그리고 18일 날 1순위, 19일 날 2순위 이렇게 됩니다. 당첨자 발표는 26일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정당 계약한 다음에 5월 13일부터 해서 아마 선착순으로 뭐 좀 갈 것 같고요. 뭐 물론 이제 뭐 잔여 세대가 좀 나오겠죠. 물론 이제 뭐 동호수라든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오는 물량이 조금 있을 겁니다. 아예 없진 않을 거고요. 근데 이 금강 6차 같은 경우는 완판 속도는 좀 빠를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완판 속도가 그렇게 길지 않고 무순위까지 가더라도 웬만하면 다 좀 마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파크릭스랑 비교하자면요, 파크릭스는 완전 초중고를 품고 있고요. 요거는 뭐 품고 있지는 않지만 뭐 가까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분양가가 이제 한 5천만 원 차이 난다는 거.
입지로 봤을 땐 제가 봤을 때 파크릭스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초중고로 갔다가 어느 동이든 이렇게 크게 멀지 않게 갈 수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동에 따라서 좀 약간 중학교가 멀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대신 분양가가 좀 더 5천만 원 정도 싸다, 파크릭스에 비해서. 네, 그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향후 이제 몇 년간은 좀 불편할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, 하지만 대신 이제 신축이라는 메리트가 있고 지금 분양가가 좀 싸게 나왔으니까, 그나마 싸게 나왔으니까 분양 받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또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시세. 네, 중도금 이자랑 뭐 옵션까지 해서 한 5억 초반 된다 했잖아요. 아, 여기랑 비교해야겠네요. 여기랑 가까운 거. 이렇게 가까우니까 부영 1단지. 부영 1단지랑 보면요. 지금 최근에 뭐 6억 2,500 뭐 이렇게 거래된 거 보면은 충분히 한 1억 차이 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입지는 부영 1단지가 좋죠. 네. 이건 뭐 5억 9,500도 있고, 6억 7천이 거래됐네요. 6억 7천까지. 여기 6억 7천 C타입이 6억 7천까지 거래됐네요. 네. 그렇게 되면 요거, 물론 이제 여기 상가도 끼고 있고, 뭐 여기 뭐 트램이 다니는 길이겠지만, 여기랑 여기랑 사실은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, 요거에 비해서 분양가가 한 1억 이상 싸기 때문에, 저렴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 메리트는 좀 있어 보입니다. 네, 뭐 이거 두 개랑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을 수 있겠지만, 가까이 있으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봤을 때 여기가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. 물론 이제 기존 아파트 급매가 더 낫겠지만 요즘 급매들이 많이 빠져서, 네, 가격이 좀 올라가는 추세니까 요거를 좀 분양 받으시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A59 금강 6차의 큰 장점은 비교적 저렴한 분양가입니다. 파크릭스랑 입지가 거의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한 5천만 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84 타입 33평을 뭐 옵션이라든지 뭐 중도금 이자 후불 이거 다 합쳐갖고 5억 초반에 분양받을 수 있는 거는 큰 메리트 같습니다. 네, 뭐 초중고도 다 근처에 있고요. 다 도보로 충분히 좀 가능하고, 일부 동에 따라서는 도보가 약간 뭐 이렇게 좀 멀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편이죠. 또한 신주거문화타운도 이제 분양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앞으로 분양할 그런 예정 단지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 말은 뭐냐면은 동탄 이 신도시에 입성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이제 없어지고 있습니다. 분양할 그 아파트들이 거의 이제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가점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봤을 때 분양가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봤을 때 요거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래야지 나중에 또 후회 안 할 수 있으니까 금강 6차 저 같으면은 제가 만약에 이제 자금이 좀 부족하고 가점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면은 요거를 좀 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파크릭스랑 요랑 고민하는데 파크릭스에 비해서 이게 분양가가 5천만 원 정도 저렴하다는 거, 그건 큰 메리트이기 때문에 요거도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파크릭스가 입지가 좀 더 좋아 보이지만 금강6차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반도체 클러스터 발표 이후 거의 이제 두 번째 분양인데 파크릭스랑 금강6차 청약 경쟁률이 좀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뭐 언제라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탄 기존 아파트들 찾으시는 분들, 뭐 급매라든지 아니면 뭐 전세, 월세 이거 찾으시는 분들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안내해 드리고 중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